발로란트 지금 베타 하고 있어요. 베타. 그래픽이요? 네, 그래픽? 게임은 잘 만들었더라고. 그게 중요한 거야. 핵만 없으면 돼요. 핵만 없으면. 오케이, 이 정도면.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둘 잡았고. 아! 아! 살짝 뒤로 갔다가. 이거는 밀어야 되지 않을까? 빠르게? 오케이, 잡아주고. 밀어, 밀어. 그렇지. 근본 있거든요, 솔저. 궁 한번 써줘서 물러나게 만들어주고. 아! 아, 암호를 받아버렸네. 아, 근데 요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교환이지. 잡아주고. 아, 쫓아오지 마요. 아, 제발. 오, 살았다. 이러면은 개이득이죠. 오, 히오스탄 굉장히 많이 맞춘 것 같은데. 거점 밟아주고. 살짝 양념 쳐주고. 오케이, 좋아요. 어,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까비, 너무 아깝다.
앞으로 나오시지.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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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초 멀었어요. 잠깐 뒤로 가서 궁 한번 써줘야겠다. 뒤로 빠지세요. 물러나세요. 뭐 제가 뭐 잡으려고 쓴 건 아닌데, 오케이, 잡았고. 아, 이러면은 뭐 예측하지 못한, 원래 전혀 기대 안 하고 쏘는 그런 것들이 더 좋은 거 알죠? 기분 좋은 거 알죠? 와우. 엄마는 아들 믿어. 우리 아들. <laughs> 오케이. 맥크리 저쪽 돌았다, 이거. 맥크리가 여기로 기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체력 압박만 줘도 답답하죠? 잡아주고 바로 먹어주고. 어, 우리도 뭐 있는 거 다 써봐. 뽕부리. 오케이, 컷. 어, 좀 더 잡아줄까? 오케이. 방벽을 좀 갈아줘야겠다, 이거는. 잠깐만. 라인 갈아주고, 오케이. 라인 갈면은 끝났지. 저것도 피가 얼마 없는데? 오케이, 컷! 오케이. 이러면은 어, 저거 피가 얼마 없, 없을 텐데, 저 친구? 오케이.
저 힐러한테 체력 압박을 주면은 힐러도 힐을 해줄 여유가 없겠죠? 갈아버려, 방벽. 아! 오우, 오케이, 라인 컷? 이거 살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 것 같다, 이거. 어떻게든 된다. 갈 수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안 돼! 강력한 궁 on. 제가 마음만은 강력하거든요. 일단 딴 건 모르겠고 마음만큼은 정말 강력하니까 강력하게 한번 정말 크게 돌아봐야겠다, 이거. 크게 돌아서 기둥까지 가서
목표를 포착.
정신이 혼미해지게. 어디 볼 거야, 어디 볼 거야? 앞에 볼 거야, 뒤에 볼 거야, 어디 볼 거야? 어? 오케이, 잡아주고. 아, 성공적. 미쳤다. 온 세상 사람들이 저를 바라봤어요. 관심받기. <laughs> 어? 근데 막턴 들어오네, 쟤네. 이런 곤란한데? 아, 이거 곤란하다, 이거. 먹히겠다, 이거. 아, 이거 먹혔네. 다음 게임 가야겠구만. 뭐 나쁘지 않지, 이것도. 아, 갔다. 너무 아깝다, 이거. 솔저 관종이죠. 이런 옷을 입고 다니는데, 응? 이게 관종 아니면 뭐야, 이게. 왜 부르시죠?
오, 왔다.
같이 들어갔어.
앞으로 나오시지.
갈아버려.
목표를 포착했다.
들어가. 화력이 안 되네. 아, 도망가고.
나오르는
잡아주고.
빼만.
아, 이 정도면 오케이. 망치 개꿀띠. 잡아줘.
라인 조심해, 망치 있어요.
방금 썼는데.
아, 그래.
오, 개꿀 개꿀. 근데 거집 이제 먹었네?
앞으로 나오시지.
아, 와, 도망가.
소주님
안 될 것 같아.
황 살짝 필.
솔저 안 돼.
가자.
훨씬 나아졌어.
안 돼. 아이고, 아 이거 진짜. 아, 안 돼.
까비.
까비.
그럼 이걸로 먹고 살진 않죠. 일합니다. 조금 더 프로처럼 할까요? 이제부터? 그 유튜브가 이제 본업이다 생각하고 약간 프로처럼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하세요, 량글이에요. 오늘은 오버워치 경쟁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매칭을 돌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오케이, 좀 이따가 시작하면 다시 이제 큐 하고서 다시 하겠습니다. 점수를 올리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질게임인가요? 질게임이라기보다는 점수를 올릴 거면은 악착같이 해야죠. 열받더라도 그걸 감수할 수 있다. 스트레스를 내가 감수할 수 있다. 그러면은 하시면 돼요. 내가 진짜 혼자서 내가 모든 걸 다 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하게 되면은 뭐 물론 조금 점수가 오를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뭐 이길 게임 이기고 질 게임 지고 뭐 그냥 편하게 게임 하겠다 이 정도가 질 게임인 거고, 빡게임이라는 거는 질 게임도 진짜 억지로 이기게 만들겠다 이게 빡게임인 거예요. 근데 저는 빡게임을 하고 싶진 않아요. 딱히 흘러가는 대로 그냥 막 이기면 이기고 지면 지고 이, 이 느낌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질 게임까지 억지로 막 이기게 하려고 막 이렇게 막 하는 거는 조금 힘이 빠진다 해야 되나? 힘이 들어요 그냥. 왜 그렇잖아. 뭐든지 이 본격적으로 하려 그러면은 힘이 좀 빠지잖아. 열심히 막 하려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슥슥슥 하는 게 좋지. 뭐든지 전투적으로 하면 힘이 빠진단 말이야. 이길 게임을 지는 게임이요? 그거는 뭐 그것도 뭐 어쩔 수 없지. 만약에 내가 실수를 안 했으면은 내 잘못은 아닌데 누가 실수 연발을 한다. 아 그럼 그 사람은 계속 떨어질 사람인 거예요 그냥. 그러면 질 게임은 그냥 원래 질 게임이라 진 거고 이길 게임은 원래 이길 게임이라 이겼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다가 진짜 내가 잘하고 내가 못해서 이기고 지는 게임 있으면은 못해서 진 게임은 잊어버리고 <laughs> 잘해서 이긴 게임만 기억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내가 어? 칠십오 인분 해가지고 이겼다. 내가 운명을 뒤바꿔버렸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서 혼자서 만족감 느끼시면 돼요. 그게 게임이거든. 렐라 저한테 물어보지 말라니까요. 그 사람 뭐 직장생활 한다고 바쁘다고 뭐 어쩌고 하더라고. 뇌지컬이 좋을 땐 피지컬이 딸리고 피지컬이 좋을 땐 뇌지컬이 딸린다고요? 나 뭐 어쩌라고! 알아서 해! 어쩌라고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 제발 <laughs> 방벽 깔아줘. 오케이 진짜 잡았고 라인도 같이 때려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석양이.
우와 떼! <laughs> 오! 아! 어 너무 아파. 아 솔저로 방벽 때릴 때 진짜 약간 벽을 느껴요. 진짜 유치원생이 된 느낌이랄까? 유치원생이 키 백구십에 백이십 킬로그램짜리 건장한 남성의 복부를 타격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잡아주고 트랙 컷?
잡아주고 힐러도 잡아줘야 되는데. 어, 저거 피 일인데? 아, 아, 너무 아픈데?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뚫었네. 살짝 뒤로 가서. 힘겨운 여정이었어요. 아! 하하하하. <laughs> 작은 솔저 좋다니까. 뭐 뒤에 뭐 또 있나? 또 있네 여기. 그거 조심해 그거. 잡아주고. 오. 호그 낚아채. 어, 뭐야, 상대 솔저가. 아, 아깝네. 아이, 정말 숨막히는 솔저 대전 해야 되나 또? 아, 숨막힌다. 어우, 숨막혀. 손에 땀을 쥐는 솔저 대전. 오, 좋아. 호그와 솔저의 이 환상의 콜라보. 끌어주면 때린다. 와우, 잘 끄는데? <laughs> 우리 왜 이거 못 나가고 있어? 좀 써줘.
포착했다. 눈 감고
어, 뭐야? 아이씨! 뽕솔저로 여기 왔었네?
와서 숨 좀 돌려라.
살짝 머리 내밀고서. 오우! 아주 화끈했어. 앞에 거 안 건드려. 없는 척 지나가는 거. 암살. 살짝 살짝 봐주다가. 살짝 살짝. 들켰네? 컷! 어! 갈고리 피해주고. 던지지도 않네?
목표를 포착했다. 석양이 친.
살짝 들어가서 어그로 빼주고 다시 나가서 나오는 거 잡아주고. 솔저 뒤로 나오겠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조금 늦었다. 까비. 타이밍이 조금 아쉽네요. 아, 오우, 나이스. 아, 좋아요. 훌륭해요. 우리 겨털요정 잘한다. 초족족족족족족 겨털요정. <laughs> 삶을 포기했다. 오케이, 나이스 쪽쪽이. 촉촉촉촉촉촉 나이스.
목표를 포착했다.
뒤에서 이렇게 날 바라봐줘. 이런 느낌으로.
끝나지 않았어.
오케이.
후끈 달아오르는
쫓아가 하나. 늦게 잡아도 괜찮은데 이거. 톡톡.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아, 너무 빨리 죽였다. 한참 뒤에 잡아야 되는데. 저 피 딱 일인데 저 궁 쓰겠다 이거. 오케이. 얘로 궁 빨리 채워서 오케이. 살짝 뒤로 가서 먹어주고 달려가서 도망가면 저까지 먹으면 아 사박디 까비. 뭐야? 애쉬가 왼쪽에 있네요. 여기서 데이너마이트만 안 맞으면 되겠는데. 어? 우리 맥크리 살려라. 오케이, 막았다. 오케이, 컷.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저쪽 가서 이 친구도 잡아주고 컷! 나이스. 손목 아픈 적 많죠. 근데 딱히 요즘에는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런 적 없어요. 게임 많이 할 땐 손목 좀 아팠는데 요즘에 게임 거의 안 해가지고. 티어는 골드인데 에임은 꽤 괜찮은 편인데 이기고 지고 반복해서. 만약에 에임은 괜찮은 편인데 내가 피지컬이 남들보다 좋은 것 같은데 자기 티어가 좀 낮은 것 같다 이러면은 남이 하는 말을 들으세요. 죄송한 말이지만 그 피지컬과 뇌지컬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그죠? 이 내가 피지컬이 좋은데 만약에 점수가 낮다 그러면은 뇌지컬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피지컬이 좋다고 느껴지면은 그 뇌지컬이 좋은 사람의 그 오더를 들으시면 되고 더 좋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최고의 플레이님은 피지컬이 지금 다이아, 어? 피지컬이 플래티넘 다이아인데 뇌지컬이 브론즈 실버여가지고 못 올라가는 거예요. 게임 들어가자마자 저는 피지컬이 정말 뛰어납니다. 저한테 명령만 내려주시면 제가 다이아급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서 남들한테 오더를 해달라고 하세요. 실시간으로. 그럼 이제 고스트 바둑왕처럼 이제 고스트 옵치왕 해가지고 명령하는 대로 피지컬 딱 그 피지컬 강한 애가 딱 뇌지컬 장착하고서 막 나가가지고 막 무쌍 찍으면은 그럼 다이아 금방 가겠죠. 전략을 짜줄 만한 친구를 한 명 구해가지고 듀오를 돌리세요. 그래서 딜러 하신다 하셨으니까 힐러 친구를 한 명 구해가지고 케어를 해달라고 하면서 명령을 내달라요. 뒤에서 보면서. 그럼 친구가 뒤에서 보면서 넌 저거 하고 너 지금 왼쪽 가! 지금 뭐 굴러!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바로 올라간다 티어. 브리핑 한다고요? 그럼 브리핑을 하지 마세요. 브리핑을 해서 이길 게임이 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피지컬이 좋은데 질 이유가 없잖아요. 생각해보면은. 오더를 안 하시면은 티어가 올라갈 것 같아요. 아니 진짜 그럴 수 있다니까. 그런 느낌으로 약간 나는 physical machine, physical 괴물, 밥 같은 느낌으로 나는 밥이다. 약간 장난식으로 얘기했지만 냉정하게 평가할 필요가 있어요. 진짜로. 피지컬이 좋은데 못 올라갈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 플레이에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럼 플레이를 고쳐야죠.